네, 안녕하세요. 빨간특입니다. 유일로보틱스 공모주 배정 수량이 나왔죠. 네, 오천오백 주 신청인데 비례가 두 주 배정이 됐죠. 네, 균등은 삼 당 이 빵, 빵 두 개고 세 개가 당첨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참고로 최종 경쟁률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 주를 신청했고요. 비례 배정수가 일 점 공팔이죠. 그럼 비례가 두 주가 배정이 안 됩니다. 네, 균등은 육십삼 퍼센트 확률로 네, 한 주씩, 한 주씩이고요. 팔천 주 청약하면은 일 점 육이 넘지, 일 점 육이 넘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좀 낮춰서 청약을 한 거고, 배정된 내역을 보면은 유일로보틱스 오천오백 주 신청에 네, 비례가 <laughs> 두 주가 배정이 됐죠. <laughs> 네, 추첨해서 아마 받은 듯 하고요. 네, 줬다 뺄 게 없죠. 네, 예전에 어디 증권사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줬다 뺏은 적이 있어가지고, 네, 줬다 뺏으면은 도둑 삼지 않을 거예요, 진짜. 네. 근데 아쉽게도 균등이 배정이 안 됐죠. 네. 어, 균등이 배정 안 된 것도 있고, 어, 다른 거, 다른 계좌 오천오백 주 신청했는데 균등 한 주, 비례 한 주. 네, 이게 정상이죠, 사실. 영 점 육삼 퍼센트니까, 네, 아, 육십삼 퍼센트니까는 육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, 어, 네, <laughs> 이게 정상인 것 같은데 왜 비례가 두 주가 배정, 별것도 아닌데 굉장히 좋아하고 있죠. 어, 균등 한 주 배정됐고, 네, 공모주를 이걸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은, 네, 청약해서 배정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건지 약간 뭐 헷갈리죠, 조금. 네, 상장일은 삼월 십팔일이고, 어, 잘 가겠죠? 네, 잘 갈 겁니다. 그렇게 믿고 있어야죠. 네, 이 정도 수요 예측에 이 정도 경쟁률이면은 잘 안 간다면 이상한 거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